안녕하세요 여러분. 경식님이 새로운 영상을 올리셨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셨나요?
What I do, I can't lose you. I keep on running back to
그렇다면은 전체 영상을 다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룰 내용들만, 그러니까 다룰 내용들에 관련된 부분만 잘라가지고 재편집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보고 오시죠.
And I don't wanna be your friend. I just wanna be in love. And even if I keep on running back to you. I keep on running back to you. I keep on running back to you.
자, 예시 영상을 다 보셨다면은 우선적으로 경식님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 핸드폰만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만든다는 게 사실 전문가로서 정말 쉽지가 않은 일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카메라를 산 뒤로는 카메라만큼의 퀄리티가 나오지 않는다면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다른 장비들을. 왜냐하면 이미 너무 저의 눈이 높아졌기 때문에 기본 기준은 이 카메라가 돼버렸으니까 이 카메라보다 안 나오는 카메라는 쓰면은 만족스럽지가 않고 잘 안 쓰게 되는데, 그 경식님 영상을 본 이후에 다른 뭐 핸드폰으로만 만들었는 영상들을 쭉 찾아보니까 어마어마한 영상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제 스스로를 한번 좀 테스트 해보고자 하는 마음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아이폰, 이거 아이폰 최신 버전도 아니에요. 7도 아니고 아이폰 6S 플러스를 가지고 하이퍼랩스랑 그런 스피드 램핑을 만들면은 어떻게 될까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나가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 진짜 저거. 무튼간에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가지고 그런 저에게 도전정신을 주신 경식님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가장 최근에 올렸는 그 상해 여행 영상에 보시면은 하이퍼랩스들이 엄청 다다다닥 붙어가지고 나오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바로 여기.
방금 보여드린 그 영상의 전체 부분은 전부 저 핸드폰 아이폰 6S 플러스만 가지고 촬영을 했는 영상입니다. 아마 우와 하고 신기하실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쉽더라고요. 우선 그 경식님의 영상을 간단 분석을 해드리자면은 가장 많이 사용했는 것이 luma keying effect. 그것도 제가 그 저번 영상에서 다뤘었죠. Luma keying effect를 사용해가지고 transition을 많이 활용하셨고, 그 두 번째로는 speed ramping. Speed ramping은 영상 전체적으로 다 퍼져 있죠. 이거는 아마 고퀄 영상을 만드는 사람들, 그러니까 여행 영상이라든지 좀 수준 높은 영상 같은 것들을 만드는 사람들이라면 거의 다 할 줄 아실 거예요. 그런데 저번 영상에서는 이제 그 편집 방법만 알려드렸으니까 이번에는 촬영을 어떻게 하면은 그 speed ramping을 사용할 때 좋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이퍼랩스. 하이퍼랩스를 핸드폰만 가지고 촬영할 수 있다는 걸 저도 최근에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luma keying effect는 저의 예전 영상을 찾아가서 알아보시기 바라고, 거기 충분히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Luma keying effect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다면은 밑에 댓글에다 달아주시면은 제가 거기에 충분한 답변을 드리고, 아니면은 더 파고들어야겠다 싶으면은 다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든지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가지고 speed ramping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Speed ramping은요, 결국에는 속도를 가지고 노는 것이에요. 영상 초반부에 제가 저번에 설명했는 거는 영상 초반부와 끝부분에 속도를 빨리 하고 중반 부분은 속도를 늘려가지고 천천히 슬로우 모션을 넣어가지고 굉장히 빨라졌다 느려졌다 빨라졌다 느려졌다 하는 것을 잘 활용해가지고 영상을 만드는 거라고 했잖아요. 저번 영상에서 제가 그렇게 단정을 지어버린 것 같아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러분이 원하는 부분, 박자에 맞게끔 빠른 템포가 빨라지는 부분은 확 그렇게 빨라질 수도 있고, 템포가 천천히 늘어나는 부분에는 느려질 수도 있는 그런 여러분이 알아서 조절해 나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런데 이 영상의 기본적인 조건을 알려드리자면은 무조건 카메라가 움직이는 상태여야 돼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영상이 바로 그 옆으로 움직이는 샷을 speed ramping을 넣어가지고 만들었는 영상이죠. 보통 speed ramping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손떨림이 없어야 돼요. 굉장히 부드러워야지, 엄청나게 굉장히 부드럽게 옆으로 넘어가야지만 여러분의 speed ramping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넘어가고, 그뿐 아니라 굉장히 전문가스럽게 보일 거예요. 앞으로 들어가는 영상 같은 경우도 똑같은데 지금 제가 간단하게 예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보셨는 영상처럼 영상을 옆에서 좌에서 우로 혹은 우에서 좌로, 밑에서 위, 위에서 밑으로, 뒤에서 앞으로, 앞에서 뒤로 그렇게 움직이는, 완전 사방팔방으로 움직이는 영상을 가지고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자면은 저는 시작 부분을 빠르게 감아요. 빠르게 감으면서 들어가주고 그 다음에 천천히 갔다가 다시 박자가 바뀌는 그 순간에, 예를 들어서 이 음악의 이 순간에, 이 순간에, 이 순간에, 그 순간에 박자가 따닥 하고 바뀌는 그 순간에 원래 있던 첫 번째 영상의 클립을 빠르게 감아주고 그 다음 영상의 시작을 빠르게 감고 다시 천천히 늘려주고 또 빠르게 감고 천천히 늘려주고 이런 식으로 영상을 후편집에서 다 만져줘요. 만약 후편집을 하실 때 조금 더 편하게 하고 싶으시면은 촬영을 하실 때 시작을 빠르게 넘어오고 천천히 원하는 대상을 찍고 다시 넘어갈 때 또 빠르게 지나가고
Let's go. You're the only touch I need to make me whole. 'Cause I know that I'm the name on your lips, boy. Take my pain with your kiss, boy. Here I'll stay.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해주신다면은 음악의 박자가 약간 다르면은 맞추기가 힘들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빠르게 맞춰줄 수가 있어요. 왜냐면 빠르게 여러분이 직접 촬영할 때 넘겨주면은 모션 블러가 생겨서 카메라 내 transition을 만드는 것처럼 모션 blur를 통해 가지고 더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만들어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speed ramping의 목적이 뭐냐라고 저한테 여쭤보신다면은 저는 일단 그 영상을 보는 사람들의 마음을 잡았다 폈다 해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영상이 빨라졌다가 느려졌다가 빨라졌다가 느려졌다가 하면은 여러분의 마음이 심리적으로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하게 된단 말이에요. 긴장을 했다가 갑자기 풀어졌다가 또다시 긴장을 했다가 다시 풀어졌다가 하면은 영상이 재밌고 훨씬 덜 심심해지거든요. 여러분이 영화 같은 걸 보시더라도 긴장감이 있다가 약간 놔줬다가 또다시 잡았다가 약간 놔줬다가 하는 밀당을 잘 하면은 훨씬 더 그런 것들이 재밌어지잖아요. 만약 그런 speed ramping에다가 여러분이 원하는 그런 효과음들, whoosh sound effect나 제가 저번에 알려드렸는 총을 가지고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음들을 넣어가지고 영상을 만들어주면은 이런 영상이 완성이 되는 거죠.
When my hope runs low, so my faith lets go. You're the only touch I need to make me whole. 'Cause I know that I'm the name on your lips, boy. Take my pain with your kiss, boy. Here I'll stay.
자, 기본적인 원리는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고 그 다음인 하이퍼랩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퍼랩스의 기본 개념을 설명해 드리자면은 타임랩스가 한 이미지에다가 시간감을 주는 거라면은 하이퍼랩스 같은 경우는 시간감에 공간감까지 더해가지고 만들어주는 종합예술 작품이에요. 한마디로 움직이는 타임랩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멋있는 이유가 뭐냐? 입체적이에요. 저희가 빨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을 주거나 옆으로 움직이는데 엄청 빠른 속도로 시간이 흘러요. 그런 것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정말 실질적으로 눈으로 본 적이 없는 그런 영상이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분의 영상을 독특하게 만들어주고 굉장히 신기하게 만들어줘요. 하이퍼랩스는 어떤 때 써주면 좋냐? 이것 또한 영상의 쫀득함을 만들어주는데 굉장히 좋아요. 영상의 박자가 굉장히 빨라지고 영상의 속도가 빨라지는데 슬로우 모션인 영상을 넣어주면은 뭔가 이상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제 여행 영상을 보시면 영상의 박자가 빨라지는 부분들은 편집의 컷들이 더 많아지고 편집할 때 그 영상의 속도가 훨씬 빨리 넘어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이 계속 기다리시는 그 하이퍼랩스를 핸드폰을 찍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한 말씀인데 갤럭시 유저들은 저도 잘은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 핸드폰 회사마다 다른지는 모르겠는데 아이폰 같은 경우는 타임랩스 기능이 stabilize를 굉장히 잘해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핸드폰에 있는 타임랩스 기능을 이용해가지고 하이퍼랩스를 촬영을 했습니다. 우선적으로 중요한 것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하이퍼랩스는 영상을 촬영할 때 한 가지 지점에다가 여러분이 촬영하는 대상의 한 점을 정해가지고 거기다 대고 그 부분에서 떼지 않고 움직이면서 한 컷씩 한 컷씩 촬영을 해가지고 그걸 이어붙여가지고 영상으로 만드는 것이 하이퍼랩스의 기본이잖아요. 그거 아니면은 짐벌을 이용해서 그 모션 트래킹 같은 것을 이용해가지고 한 지점을 정하고 그 지점을 따라가게 한 다음에 계속 앞으로 가면서 촬영하는 것이 훨씬 쉽게 하이퍼랩스를 촬영하는 방법이죠. 하지만 우리는 짐벌도 없고, 우리는이라고 안 할게요. 저는 짐벌도 없고 이 카메라는 무겁고 걸어다니기는 내 몸도 무겁고 그런 상태에서 하이퍼랩스를 촬영하기에 제일 좋은 거는 핸드폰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 우선적으로 여러분이 해야 될 것은 핸드폰의 격자를 켜줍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핸드폰 설정에 들어가서 카메라 설정에 들어가고 격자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카메라에 들어가 보면은 여러분의 핸드폰 카메라 화면에 이렇게 샵 모양 격자가 생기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 4개의 선의 교집합 점들 4개를 찾아가지고 4개의 점들 중 하나를 골라서 여러분이 촬영을 원하는 대상의 한 지점을 정하고 그 점에 갖다 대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마오쩌둥의 머리를 여기 이 선 위에다가 딱 갖다 댔죠. 거기서 최대한 떨어지지 않는 선에서 계속해서 앞으로 움직여주면서 촬영합니다. 어떤 기능을 켜서, 타임랩스 기능을 켜서. 그렇게 되면은 이런 영상이 나옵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점에서 떨어지지 않는 선이라면은 굉장히 멋있는 영상들이 나와요. 지금 보신 것처럼. 심지어 이 영상들은 속도도 조절해 주지 않았어요. 자, 여태까지 말씀드린 걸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자면은 카메라의 설정에 들어가셔서 그 격자 무늬를 키신 다음에 타임랩스 기능을 켜고 촬영하는 대상 중에서 한 지점을 정해서 그 지점과 그 격자의 한 점을 정한 다음에 거기서 떨어지지 않게끔 움직이면서 촬영을 해주시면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고퀄리티의 하이퍼랩스가 나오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그 경식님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봤던 촬영 기법들을 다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만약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제 다른 영상들도 한번 구경해 보신 다음에 앞으로도 저와 함께 영상 만드는 것에 대해서 배우고 싶으시면 구독하기 버튼 한번 꼭 눌러주세요. 이제 여름이 왔는데 여행의 계절이 돌아온 거잖아요. 여러분들도 여행을 다니시면서 제가 이번에 만들어낸 상해 영상보다 훨씬 더 멋있는 영상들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컬러 그레이딩 영상이 언제 나오냐라고 여쭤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컬러 그레이딩 영상 천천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시험 기간이 아직 안 끝나가지고 준비를 제대로 못했는데 이제는 거의 끝났으니까 본격적으로 준비를 해서 이번 주 안에 무조건 업로드를 하고, 최근에 경식님께서 올리신 그 영상의 색감도 어떻게 하면은 줄 수 있는지 같은 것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When my hope runs low.